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천안시 광덕면 600m 망경산 아래에 위치한 주말 농장 체류형 쉼터, 농막지로 토목공사가 완료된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작은 평수는 72평, 큰 평수는 120평 있었으나 현재 몇 필지는 분양을 마쳤고 금년 분양 목표는 두 필지에서 세 필지만 더 분양을 할까 생각 중이랍니다. 봄에는 망경산의 푸르름과 꽃향기가 진동을 하고 여름철 비오는 날에는 운무가 너무나 좋아 신선 나라에 온 기분이라나 할까요? 그리고 가을철에는 단풍과 겨울철에는 설경이 끝내주고 등산도 하기가 너무나 좋은 명산 중 명산이랍니다. 시내 버스 정류장까지는 1, 2분 거리며 천안 신방동에서는 승용차로 25분, 아산 배방역에서도 20분 거리며 남천안 IC에서는 15분 거리여서 수도권 생활하기가 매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화면을 보시다시피 조경수를 많이 심어져 있고 보강토 전기수도 및 우수관이 완벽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체류형 쉼터 한 가구가 들어와 있고 5필지 분양 받으신 지주님들께서 체류형 쉼터 농막을 현재 제작 중에 있답니다. 현재 분양 받으신 6분 중 한 분은 7, 8년, 나머지 분들은 기본 3, 4년을 땅을 살려고 여기저기 다녀봐도 이만한 땅이 없더라고 합니다. 있다 해도 길이 남의 땅이라 땅 주인이 길을 막으면 큰 낭패라서 구입을 못했답니다. 또한 길이 있다 하더라도 오수관도 없고 지하수도 없고 이보다 더 좋은 위치가 없어 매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금년 휴가철 전에는 5, 6가구가 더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처럼 좋은 토지를 소개드리니 체류형 쉼터농막 주말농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하셔도 좋을 듯하니 대표번지 광덕면 보산월리 430번지를 인터넷으로 찾아 구경 오셔도 좋을 듯합니다. 참고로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매매하며 먼저 보신 분이 좋은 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